어, 승환이 반갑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어? 에이치아이디 몇 기야?
그 제가 말씀, 솔직히 말씀드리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
어, 그렇지.
예.
그런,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.
예.
어? 어, 당근이지. 그, 저, 에이치아이디 후배입니다. 지금 저 아버지, 에이치아이디, 아버지 켈로 부대 후배, 직속 후배면서, 음, 나이는 뭐 저, 나보다 한 열세 살 정도 어리고, 음? 음, 전 땡땡입니다.
예.
<laughs> 이름을 정확하게 얘기하면 안 되지.
그럼요.
어? 그래. 아무튼 뭐 저, 어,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수확이 있어요. 우리한테는 항상. 어? 멋진, 어? 이렇게 후배들을 또 만나고 하나가 되고, 음? 우리 또, 어, 집안의 또 어르신들, 어, 훌륭했던 그 위대했던 장군들, 어, 그분들의 혼이 또 후배한테, 에, 또 흘러가고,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또 하나가 됩니다. 화이팅!
띵! 쭉 직진해 주십시오.
음. 오늘 이렇게 해서, 어, 켈로 부대 아버지 후배, 후배를 하나 만났습니다. 한 친구를 만났어요. 음, 진짜, 어, 아주 멋진 친구예요. 음, 항상 그, 저, 에너지가 넘칩니다. 음, 음. 우리는 항상 에너지가 넘쳐.
그럼요.
<laughs> 그, 저, 어떤 시련이 오고 고난이 닥쳐도, 음, 항상 우리는, 에, 그거를 다 거꾸로 틀리면서 가는 거야.
예.
에? 그거는 다 그냥 장애물일 뿐이야. 장애물은 넘으라고 있는 거거든.
그렇죠.
어? 장애물은 넘으라고 있는 거지. 넘, 넘기 힘들면은 밑을 파고서 넘어가면 돼. 어?
예.
어, 토구를 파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. 어?
예.
안 되면. 자,
좀만 더 하셔. 농협 앞에 생겼습니다.
음, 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